나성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팔월 십이일 화요일입니다. 다같이 새 찬송가 삼백오십칠 장 주 믿는 사람 일어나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사기 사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으니 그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요. 야빈 왕은 철병거 구백 대가 있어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그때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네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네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바락이 스불론과 납달리를 게데스로 부르니 만 명이 그를 따라 올라가고 드보라도 그와 함께 올라가니라. 아멘.
사사기 사 장과 오 장을 보시면 이전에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사사를 만나게 됩니다. 그 사사의 이름은 드보라입니다. 사 절을 보시면 그때에 라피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아멘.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사 드보라는 여자였습니다. 오늘날도 아니고 어떻게 그 시대에 여자가 사사가 될 수 있었을까 쉽게 이해되지 않습니다. 오늘 성경도 그 과정에 대해서는 설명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드보라는 그 당시 사회적으로 차별을 당했던 여자였지만 어느 사사보다도 더 훌륭한 사사, 이스라엘의 지도자였습니다. 오 절 말씀을 보시면 그녀는 이스라엘의 사사로서 백성들의 송사를 재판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달하는 역할을 충실하게 감당했습니다. 육 절 말씀을 읽어보시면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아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이처럼 드보라는 하나님의 뜻을 백성들에게 전달했고 그 말씀에 따라 백성의 시시비비를 온전하게 가려내는 참 지도자였습니다. 반면에 이 드보라와 비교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바락입니다. 바락의 이미지는 드보라와 정반대입니다. 우리가 육 절에서 읽은 바와 같이 드보라는 바락을 불러 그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전달했습니다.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 명을 거느리고 전쟁터로 나가 가나안 왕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군대와 싸우라는 명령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명령 앞에서 바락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팔 절 말씀을 보시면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성도 여러분, 드보라를 향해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고 만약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않는다면 내가 가지 않겠다는 바락의 모습이 여러분께서 보시기에는 어떠신가요? 너무 유약해 보이지 않나요? 이스라엘의 여선지자 드보라와 비교되어 더 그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바락의 이름의 의미는 번개라고 하는데 그 이름이 아깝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전쟁터에 나가기를 주저하는 듯 보이는 바락에게 드보라는 이렇게 말합니다. 구절을 읽어보시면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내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아멘. 그러나 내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그렇습니다. 실제로 성경을 계속 읽어가시면 적장 시스라를 죽인 사람은 바락이 아닙니다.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이라는 한 여인입니다.
그러므로 바락은 일반적으로 믿음과 용기가 부족하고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영광을 얻지 못한 사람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더욱이 여선지자 드보라와 비교되어 무능력하고 힘없는 남성의 대명사 같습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오늘은 그 바락에 대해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단순하게 그 바락을 믿음 없는 사람 혹은 용기 없는 남성이라고 치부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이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그 바락이 믿음의 용사 가운데 이름을 올려놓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너무 이상하지 않나요? 하지만 성도 여러분, 비록 군대 장관 시스라를 놓쳤지만 그 적군과 싸워 그 대적을 격파한 사람은 드보라가 아니고 바락이었습니다. 십육 절 말씀을 읽어보시면 바락이 그의 병거들과 군대를 추격하여 하로셋 학고임에 이르니 시스라의 온 군대가 다 칼에 엎드러졌고 한 사람도 남은 자가 없었더라. 아멘. 분명히 바락은 전쟁터에 나가 힘써 대적과 싸웠고 또한 승리했습니다. 그러므로 히브리서의 평가는 결코 과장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바락이 드보라와 함께 전쟁터에 나가기를 요청하는 장면부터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팔 절을 다시 보시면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아멘. 드보라와 함께 전쟁터에 나가기를 요청하는 바락. 물론 아직도 믿음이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해석이 전혀 틀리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드보라는 선지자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달하고 또한 그 뜻대로 백성을 재판하던 선지자입니다. 그 선지자가 함께 동행해 주기를 바라는 것, 성도 여러분, 그 자체가 문제일까요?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바락은 이 일로 인해 영광을 얻지 못하게 될 것이라는 예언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지만 바락에게는 자신이 영광을 얻을 수 있는가 혹은 아닌가의 문제는 그리 중요해 보이지 않습니다. 그는 여선지자 드보라와 동행하기를 원했고 또한 그 드보라와 함께 전쟁터에 나가 누구보다 용기 있게 적군과 싸웠습니다. 그리고 오 장을 읽어보시면 드보라와 함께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그 바락을 보며 저도 바락처럼 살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바락이 드보라와 동행하기를 원했던 것 같이 저 또한 제 삶 속에서 늘 예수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단 한순간도 예수님 없이는 나 혼자서는 할 수 없다고 고백하기 원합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으신다면 내 힘으로는, 내 지식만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주님께 더 간절히 매달리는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설령 추진력이 없다, 카리스마가 부족하다, 아니면 남자답지 못하다 라는 말을 듣는다고 해도 진정으로 예수님 없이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고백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는 어떤 영광도 차지할 수 없고 혹 누구도 제 이름을 기억해 주지 않는다고 해도 삶의 한순간 한순간 또 고비고비마다 일평생 주님과 동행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떠신가요? 그러한 은혜가 사랑하는 우리 나성한인교회 모든 교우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동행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우리의 힘과 능력만 의지하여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와 동행하시는 주님을 더욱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그 주님의 얼굴을 더욱 구하게 하시고 날마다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